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르곳 강의 영상 플러스 캐리를 찍으려고 하는 못생긴 얼굴의 라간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찌됐든 제가 이번에 우르곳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우르곳이 크면은 엄청 세다, 세다라기보다는 고, 뭐지? 돼지형 챔피언이긴 한데 패시브가 온될 때 쏠쏠하게 이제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 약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알리스타랑 람머스를 섞은 느낌? 어찌됐든 뭐 우르곳의 스킬 순서는 W, Q, E, W, Q 마스터 한 다음에 W, W 마스터하고 W, E 마스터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W 쓰면요, 패시브 탄환 쪽으로 가고 이제 W 키면은 우선적으로 이제 가까이 있는 거를 먼저 터트리고 때립니다. 자, 촉 촉 촉 촉 촉 촉 촉 촉 빠져 빠져 빠져. 뭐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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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오는 거야? 레드 보고. <laughs> 자, 제가 수학의 낫에 가는 이유는요, W가 일 초에 세 번째 타격을 때리는데 수학의 낫의 옵션은 한 대를 때릴 때마다 피가 삼이 차는 거죠. 뭐야 너 미쳤니? 왜 들어와?
퍼스트 블러드.
왜 뭐해? 제가 라인전 부수고 나서 한타 쪽으로 활약하려고 생각해서 저 말을 들었는데 너 왜 이렇게 약하니? 뭐 그건 상관없고. 자, 이렇게 Q를 맞추면은 W가 우선적으로 챔피언 때립니다. 챔피언. 그래서 여섯 대를 때려서 열강 중첩이 육이네요. 원거리형 챔피언이니까 한 대 때리면 일 스택이죠. 그쵸? 자, 어찌됐든 집에 갔다가 올까 한번? 아닌가? 여기서 기다렸다가 렌가가 여기 오기 기다려서 한번 죽여볼까 한번? 왠지 방심할 것 같죠? 엄청. 렌가는 부시 안에 들어가는 게 숙명이니까. 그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 넘기고 평타 때리 때린 다음에 W 쓰시면 됩니다. W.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원큐 삭제! 방심한 친구는 제가 죽여줍니다.
자, 오늘의 고-, 렌가는 고양이가 되었습니다. 어디까지 고양이가 될 수 있는가 한번 볼까 한번? 나도 이 챔피언 하기 싫어. 빨리 교육 영상을 마무리하고 싶어요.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 챔피언. 요즘 원딜 캐리 메타라서 원딜이 크면 이길 수가 없어. 그놈의 향로저 그만 좀 나와. 씨. 뭐인 상관없고. 자, 탐식망치를 든 다음에 top에 복귀할게요. top에 복귀. 자, 우르곳의 장점. 일 대일 대인전은 강합니다. 맞때리 세요. 단점은 그 외 모든 것. <laughs> 그 외 모든 것. 느리다. 혐짤이다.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가 없죠. 자, 평타 한 대. 자, 일단 기다렸다가 하죠. 기다렸다가. 상대를 죽이는 아주 좋은 방법은 이렇게 뒤쪽으로 간 다음에, 자, 어디 도망가려고 그래 이 자식아. 열심히 쳐맞죠. 열심히. 상대가 부시 안쪽에서 뭔가 씨에스 먹으려고 하면요, 이쪽 아래로 내려간 다음에 뒤쪽을 잡아주면은 이 친구가 방금 전처럼 열심히 후드려 맞습니다. 마치 놀부가 흥부를 때리듯이 열심히 구타해요. 구타. 아, 놀부가 아니지? 놀부 아내구나. 자, 렌가는 플래시가 없고요. 제가 레벨 육 되면요, 플래시 경멸로 돌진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일게요. 이렇게. 후! 뭐야? 왜 오십억으로 와, 이 자식아. 내가 희망 고문해서 죽이려고 했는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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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좀. 난 너희 도움 따위 필요 없어. 오지마. 나 교육 영상 찍어야 된단 말이야. 자, 우르곳은 궁극기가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사 초 동안 이동 속도를 최대 칠십오 퍼센트 감소시켜요. 그리고 상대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떨어지면은 스킬을 다시 사용해서 제압하고 끌어당겨서 처형할 수 있어. 스킬 효과가 끝날 때까지 대상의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면은 시전을 안 해도 자동으로 처형이 됩니다. 그리고 우르곳이 적을 처형할 때는 주변의 모든 적이 일 점 오 초 동안 공포에 빠져요. 워윅 이 스킬이랑 똑같죠. 이 스킬. 자, 이걸로 보면은 뭐다? 이십오 퍼센트 이하만 되면은 무조건 처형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그 뭐지? 음, 퀵실버나 사용 궁극기나 다 안 먹혀요. 갱플랭크 궁-, 궁극기라든지. 그러니까 만약 상대가 퀵실버가 있으면은 조심해서 상대를 죽여주도록 합시다. 죽여주도록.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라인을 좀 더 당겨줄게. 이렇게 당겨주고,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차, 잡으러 가면 되겠죠, 이거? 아까 전에 말했던 거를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대포 멸신을 빼고요. 오케이? 이쪽으로 갈 때가 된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음... 너 신발 들었네? 아, 그래서 좀 빠르구나. 오케이, 내가 계획하던 거야. 자, 큐 맞추고 경멸 한 번 더! 자, 넌 이미 죽어있다. 안 봐도 뻔하지. 아이고, 궁 쓰셨어요? 내 사실은 은신도 꽤 뜯는 편이라서. <laughs> 이게 바로 희망 고문 클래스 아니겠어요? 상대는 방심했을 거야. 어? 나 살려주네? 살려주긴 뭘 살려줘, 이 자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우르곳의 장점 또 하나. 상대가 우르곳을 모르기 때문에 잘 당해줍니다. 이제 집에 가서 양날도끼를 가져온 다음에 신발을 가져오든 자죠. 너 이렇게 데스가 많아 이거? 왜 이렇게 데스가 많아? 뭐야 이거? 나 퀵실버 가야겠는데 이거? 닌자 신발을 간 다음에.
프레마이투? 프레마이투 잘 모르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왠지 게임이 질 확률이 높다. 헤르메스, 아, 닌자 신발을 간 다음에 어, 퀵실버 가서 람머스나 엑스스킬이나 좀 줄이든지 합시, 아, 없애든지 합시다. 씨씨. 자, 이제 궁극기 온될 때까지 기다려봅니다. 오우, 미녀 뽕맛 죽이는 줄. 고양이는 어딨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뭐야 이거 안 돼 이거? 아, 괜찮아. 이건 있으니까. 슈!
도저히 막을 수
도망가고 싶었어요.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오늘의 사슬 하나 더. 우르곳이 경매 스킬은 벽을 뚫고 넘어가지 못합니다. 지형지물을 무시할 수가 없다는 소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포탑 불러, 불러도 먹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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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이제 집에 가서 나서 아, 아니야, 이거 아니지. 이거를 뽑는 됐지? 데미지 감소시키기 위해서. 자, 집에 가서 이제 우르곳의 정석템 중 하나 얼어붙은 망치를 갑니다. 얼어붙은 망치. 얼어붙은 망치가 이제 있으면은 상대가 절대로 못 도망가요. 그러고 나서 이제 뭐 가골 갑옷 가는 게 이제 세 번째 코어 정석이긴 한데, 어, 퀵실버를 간 다음에 가골 갑옷을 가든지 할게요. 귀찮을 것 같아서. 그런 다음에 구인수를 가면은 완벽하겠지. 라간은 오늘따라 더 잘생겼다고? 나는 간신배는 내 옆에 안 둬. 다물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자, 레벨업만 해서 어느 정도까지 쿨다운 됐지? 십육 초네. 오, 블루! 아, 내가 블루 진짜 좋아하지. 남의 거 뺏어먹은 것도 제일 좋아해. 변태라서 그런 걸까나?
이걸? 그래. 뺏겼으면은 렌가를 먹으면 되겠지, 렌가. 이렇게 내려간 듯 하면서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뭐야? 안 돼! 렌가 안 돼! 일로 와! 아, 도발이 왜 이렇게 기냐? 먹는다고 했는데 내가 먹혔는데? 아야, 아까부라. 그냥 Q 맞추고 바로 궁 쓸 걸 그랬다. 궁을 먼저 맞춘 것도 한 방법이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불 언제 먹지? 저거 탐나는데? 응? 뭐야 이 딜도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좋은 소식. 이제 드래곤 먹고 데미지 좀 올리든지 하죠. 아, 그리고 우르곳에 대해서 모르는 사실 하나 더. 체력이 올라갈 때마다 더블유 쉴드가 높아집니다. 아, 네, 웃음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치? 친구가 많은 사람이 이길 수가 없죠. 이걸 보면서 오늘은 우리들은 깨달음 얻어요. 이래서 기업이구나 합니다. 기업. 사람 수가 많으니까 기업도 이길 수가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더블유 쓸 때 뭔가 이제 뭔가 비등 같은 게 떨어지거든요? 뭐지 이게? 아니? 아! 이런. 이쪽이 아니었잖아. <laughs> 이거 시전 시간만 없어지면 좋을 텐데. 그럼 너무 사길란가? 시전 시간이 없어지면 너무 사길란가? 이거 보세요. 비등 같은 게 떨어지잖아요. 비등 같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애쉬나 기다리고 있자. 있으면 오겠지 뭐. 아, 들켜버렸죠?
제압되었습니다.
애쉬야, 너 궁 없지? 아! 있네? 다음에 봐. 자, 저요! 후! 그런 거 없어. 나 돼지야, 이 자식아. 람머스도 방심했구나, 이 자식아. <laughs> 자, 이제 얼어붙은 망치를 뽑고. 뭐야? 상대 멘탈 부숴서 끝난 것 같은데요, 그냥? <laughs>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자, 어찌됐든 이제 여기서 룬 특성에 대한 강의를 해드리든지 하죠. 아니야. 아, 나도 안, 안 졌으니까 뭐 진 건 아니고 뭔가 이제 더 재밌을 수 있었는데 재미를 못, 보, 못 보니까 아쉽기도 하지. 자, 우르곳에 대해서 이제 음, 딜량 일 등밖에 뭐 볼 거 없구나. 자, 룬 특성은요. 빨간 거 공격력 아홉 개, 정수 공격력 하, 아, 두 개, 공속 하나를 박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고정 물방하고 고정 마방 아홉 개나 성장 마방 아홉 개 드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뭐 이렇게 공격 속도를 해가지고 열광, 환희, 룬갑옷 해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섞으셔도 돼요. 만약 상대가 리븐처럼 한 번에 폭딜을 넣는 친구다 하시면은 어, 고참뱅이 흉터로 고정 체력을 올리시는 게 나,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은근히 다 찍는 것도 이거를 찍는 것도 괜찮으니까.